뭐야?
적의 실드를 부숴. 실드가 부서졌어. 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아, 얘가 이겼어?
잘 지켜봐.
저렇게 당할 줄 알았다. 무슨 미션? 미션 주시면 감사하죠. 깜짝이야. 아, 트테 리피터 조합으로 top 5 들기. <laughs> 오케이.
내가 공격받고 있어. 좋았어. 처치했어.
어이구야. 이거 지정 왜 총을 쓰시는데. 아니, 이거는 어쩔 수 없잖아. 이건 어쩔 수 없잖아. 초반 총이 안 나오면 그거라도 써야지. 아니, <laughs> 어서 미션을 물론. 아니, 그렇게 되면 초반에 아예 싸울 수가 없잖아요. 아야, 상대편이 총 들었는데 나는 그냥 일부러 죽어야 되는 거잖아. 이 유도리 없는 사람들아.
목표를 완전 부쉈어. 장전 여기 목표. 공격받고 있어. 장전 중. 적을 쓰러뜨렸어.
오씨, 이거는 좀.
취향이 마음에 드네. 이제 잡았네.
왜 이번에는 리피터가 안 보이네. 9분대 완료. <laughs> 탑 5 드럼 완료.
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? 나요. 여기 좀 살펴볼까?
이거 여기서 그 우승까지 하면 더 주는 거임? <laughs> 더 줄 수 있음? <laughs> 그런 거임? 더 주는 거임?
저 저기 있어. 공격 위쪽에 적이야.
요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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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호.
적 쉴드가 조각냈다. 하나 더 해치웠어.
어? 왜 안 맞아? 뭐지? 미션 성공했잖아, 안 짜네.